자, 지구촌 메시지 사무엘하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자, 감정이입이라는 제목이죠. 성도는 상대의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로 판단합니다. 자, 요압은 어, 다윗의 마음을 읽고 자신의 이익을 어, 도모합니다. 음. 자, 여기서 우리는 요압이 좋은 마음으로 압살롬을 데리, 데리려, 어, 데려오려고 한 것이 아니라 어, 왕의 마음을 얻고 또 압살롬이 후에 왕이 되었을 때를 어, 대비했던 거죠. 요압은 왕이 압살롬에게 마음을 쓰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여기서 마음을 썼다라는 것은 어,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만 그 안에는 어, 다윗 왕이 압살롬이 왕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어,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죠. 그래서 요압은 그 마음을 알았던 거죠. 요압은 드고아의 과부에게 왕 앞에서 비극적, 어, 비유적 연극을 해서 압살롬을 사면하도록 합니다. 어, 요압은 압살롬이 왕이 될 때를 대비해서 자신의 입지를 강화하려는 계략이었죠. 이제 남편이 없이 힘들게 사는 과부를 어, 뽑아서 어, 그녀로 하여금 어, 연극을 꾸미게 하는 거죠. 이제 그녀가 왕에게 도우소서라고 하자 다윗은 그녀에게 즉시 감정이입이 됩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사울 앞에서 약자의 삶을 살았고 아둘람 굴에서부터 이제 약자의 편에 서 있었습니다. 어, 요압은 약자에 대한 다윗의 긍휼함을 알고 다윗을 조종하기 시작합니다. 인간적인 동정심이 사리 분별을 어, 흐트러뜨리죠. 과부의 하소연은 그녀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한 아들이 다른 아들을 들에서 쳐 죽였던 것이죠. 그러자 온 족속이 그 살인을 한 아들을 죽이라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 집에 상속자를 잃게 되고 이제 과부를 돌볼 사람도 없게 된다는 안타까운 이야기인 것입니다. 이제 살인죄로 처벌할 것인가 아니면 과주, 과부 집안의 마지막 상속자를 사면할 것인가의 문제이죠. 결국 이것은 어, 압살롬을 죽인 어, 아니 암논을 죽인 압살롬의 이야기이죠. 결국 과부의 감정적인 호소는 다윗으로 하여금 요압이 원하는 판결을 하게 됩니다. 어, 회개의 절차도 없이 쉽게 아들을 사면하는 거죠.
감정이입은 주관적 느낌이기 때문에 그것이 진실이 될 수는 없습니다. 성도는 자신의 감정조차 내려놓을 때 참 지혜를 가지고 참 사랑을 할 수 있습니다. 참으로 지혜는 진주보다 좋으며 네가 갖고 싶어하는 그 어떤 것도 이것과 비교할 수 없다. 나 지혜는 명철로 주소를 삼으며 지식과 분별력을 가지고 있다. 아멘. 스류 일 절부터 한 절 한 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왕의 마음이 압살롬에게 향하는 줄 알고, 이제 왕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다윗의 마음이 아니라 왕의 마음이에요. 다윗의 마음이라고 하면 아버지의 마음이라고 읽혀질 수 있겠지만 왕의 마음이라는 것은 왕의 입장으로서 압살롬을 보는 마음이죠. 이 절 드고아에 보내어 거기서 슬기 있는 여인 하나를 데려다가 이르되 청컨대 너는 상죄된 것처럼 음, 어, 상복을 입고, 그러니까 음, 가족 중에 누가 죽은 것처럼 상복을 입고 기름을 바르고 죽은 사람을 위하여 오래 슬퍼하는 여인같이 하고 왕께 들어가서 여차 여차히 말하라고 할 말을 그 입에 넣어주니라. 할 말을 그 입에 넣어주었습니다. 아, 오늘 이 말씀은 어, 전에 음, 나단 선지자가 생각이 나죠. 나단 선지자는 하나님이 나단의 입에 말씀을 줘 넣어줬지만 이번 음, 여인에게 준 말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요압의 생각, 계략이었던 엄청난 큰 차이가 있죠. 드고아 여인이 왕께 고할 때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가로되 왕이여 도우소서, 왕이여 도우소서. 이때 에, 왕이 저에게 이르되 무슨 일이냐 대답하되 나는 참 과부니이다. 남편은 죽고 아들 둘이 있더니 저희가 들에서 싸우나 말려줄 사람이 아무도 없으므로 저가 이를 쳐 죽인지라. 아, 나는 과, 참 과부니 남편은 죽고, 이런 이야기를 어, 다윗이 들었을 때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어, 음, 다윗의 그 긍휼의 마음이 이제 더 활성화되기 시작을 했겠죠. 칠 절 온 족속이 일어나서 왕의 계집종 나를 핍박하여 말하기를 그 동생을 죽인 자를 내어놓, 내어놓으라. 우리가 그 동생 죽인 죄를 갚아 저를 죽여 사자 될 것까지 끊겠노라 하오니 그런즉 저희가 남, 내게 남아있는 숯불을 꺼서 내 남편의 이름과 씨를 세상에 끼쳐두지 아니하겠나이다. 결국 그 살인죄를 지은 어, 장, 어, 형을 이제 예, 죽이, 죽여야 한다. 이제 동네 이제 어른들이 그렇게 예, 했겠죠. 그때 그렇게 되면 어, 과부에게는 남아있는 숯불을 완전히 꺼버리는 것이다. 내 남편의 이름과 씨를 세상에 남겨두지 않게 된다. 마지막 상속자마저 죽이게 되는 꼴이 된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살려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팔 절 왕이 여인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가라. 내가 너를 위하여 명령을 내리리라. 드고아 여인이 왕께 고하되 내 주 왕이여, 그 죄는 나와 내 아버지, 아비 집으로 돌릴 것이니 왕과 왕위는 허물이 없으리로다. 그러니까 이 내용은 왕의 판결이 잘못됐다는 것을 전제로 하는 거죠. 왜냐하면 율법에 어긋난 판결을 하기 때문에 그 죄는 내, 나와 내 아비의 집으로 돌려달라. 십 절 왕이 가로되 누구든지 네게, 내게 말하는 자를 내게로 데려오라. 저가 다시는 너를 건드리지도 못하게 하리라. 이제 이렇게 너를 보호해 주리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더니 십일 절에 여인은 포기하지 않고 어, 진짜 원하는 답을 얻습니다. 여인이 가, 가로되 청컨대 왕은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생각하사 원수 갚는 자로 더 죽이지 못하게 하소서. 내 아들을 죽일까 두려워하나이다. 왕이 가로되 여호와의 사심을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 아들이 머리카락 하나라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아, 결국 드고아 여인은 다윗으로부터 원하는 답을 얻게 되었죠. 그 원하는 답은 어, 누구의 생각일까요? 바로 요압의 생각이었습니다. 아, 사무엘하 십사 장 일 절, 어, 일 절, 일 절 읽겠습니다. 스루야 아들 요압이 왕의 마음이 압살롬에게 향하는 줄 알고. 어, 아멘. 스루야 아들 요압이 왕의 마음이 압살롬에게 향하는 줄 알고 어, 이제 요압은 계략을 꾸미기 시작을 했던 것입니다. 아멘.